반갑습니다, 여러분. 에바입니다. 자, 오늘은 고관절의 균형을 찾는 인요가를 준비했습니다. 평소 인요가랑은 조금 다르게 양쪽을 모두 해보고 내가 불편한 쪽으로 한 번 더 할 수 있게 준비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첫 번째 할 때는 시간을 조금 짧게 짧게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필요한 동작 방향으로 수련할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매트에서 시작할게요. 매트에서 Wild Child pose로 시작합니다. 자리에 무릎을 구부려 앉아 엄지발가락끼리 서로 붙여줄 거고요. 무릎과 무릎 사이는 조금 넓혀줄게요. 이제 상체는 앞으로 숙여 팔은 살짝 구부려 겹쳐주시고요. 이마가 바닥에 닿게 합니다. 허리가 완전히 평평하게 펴지는 걸 느끼면서 호흡을 할 겁니다. 호흡은 최대한 크게 천천히, 공기가 천천히 내 몸 안으로 들어오게, 공기가 천천히 내 몸에서 빠져나가게 호흡을 하시면 됩니다. 편안한 자세에서 호흡하실 땐 호흡에 집중하실 수 있게 눈을 감을 거고요. 내 몸을 일으켜 양손을 모두 오른쪽으로, 내 몸을 최대한 오른쪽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오른쪽으로, 하지만 엉덩이가 뒤꿈치에서 떨어지기 전까지요. 오른쪽으로 보낸 후에 상체는 아래로 낮춰 이마가 바닥에 닿게 합니다. 나의 왼쪽 옆구리와 고관절 옆부분, 겨드랑이 옆부분까지 이완이 되는 걸 충분히 느낄 거고요. 최대한 호흡을 크게 천천히 반복해 봅니다. 천천히 내 몸을 자리에서 일으켜 이번엔 역시 양손이 모두 왼쪽으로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멀리, 하지만 엉덩이는 뒤꿈치에서 떨어지지 않게 양손을 최대한 멀리 보냈다면 이마가 바닥에 닿게 나의 오른쪽 겨드랑이, 옆구리, 고관절 옆부분까지 충분히 이완되는 걸 느끼면서 최대한 크고 깊은 호흡 천천히 반복하세요. 눈은 감을 거고요. 호흡에 집중하세요. 천천히 내 몸은 자리에서 일으켜 tabletop pose로 옮겨갈게요. 양손은 어깨 아래, 무릎은 골반 아래, cat and cow로 시작합니다. 호흡 들이마시며 배꼽은 툭, 시선은 정면. 내쉬며 시선 배꼽 등을 끌어올릴게요. 다시 한번 호흡을 들이마시며 시선은 정면이고요. 내쉬면서 시선 배꼽. 세 번 더 반복합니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한 번 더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자연스러운 척추 정렬을 만든 상태에서 나의 오른 다리는 오른쪽 뒤꿈치가 나의 무릎과 일직선이 되게 발끝은 몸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골반을 뒤꿈치까지 낮추시고 발끝에 힘 빼셔도 돼요. 상체를 완전히 낮춰 이마가 바닥에 닿게 합니다. 역시 몸의 긴장을 푸시고 나의 오른쪽 햄스트링, 허벅지 안쪽 내전근 이완되는 걸 느끼면서 호흡합니다.
천천히, 아주 아주 천천히 내 몸을 자리에서 일으킬 거고요. 나의 오른다리는 제자리로 돌아오게, 나의 왼다리 바깥쪽으로 역시 뒤꿈치가 골반과 일직선상에 오도록 다시 한번 나의 엉덩이가 뒤꿈치에 닿게 몸을 낮추시고 이마가 바닥 가볍게 눈을 감을 거고요. 나의 왼쪽 내전근 햄스트링 이완되는 거 느끼면서 호흡합니다. 천천히 내 몸을 자리에서 일으킬 거고요. 다리는 제자리로 돌아오게 골반을 양옆으로 살살 움직이면서 조금 불편한 느낌이 남아 있었다면 지금 가볍게 풀어주세요. 자, 이제 나의 오른다리가 손과 손 사이로 오게 그대로 나의 오른발을 왼쪽으로 이동해서 오른 무릎이 바닥에 닿게 합니다. 나의 무릎 끝과 발끝을 당긴 상태로 나의 발끝이 일직선이 됐다면 뒤에 다리 허벅지가 바닥에 닿게 노력하시고요. 또는 골반이 너무 많이 뜬다면 나의 오른쪽 엉덩이 아래 블럭이나 쿠션을 넣으셔도 좋아요. 자, 이제 천천히 내 몸을 낮춰 바닥으로 내려갑니다. 온몸의 긴장을 푸시고 크게 천천히 호흡. 골반의 균형을 맞추는데 아주 탁월한 자세입니다. 또한 고관절의 유연성을 좋게 만들기도 하고요. 그저 몸에 힘을 빼시고 나의 자극을 하나하나 되짚어보면서 크게 천천히 호흡합니다.
자, 이제 내 몸은 자리에서 일으켜 다리는 바로 할 거고요. 반대 나의 왼다리가 앞으로 오게, 역시 나의 무릎과 발끝이 일직선에 오도록 천천히 상체를 낮추며 이마를 바닥에 닿게 하기 힘드시다면 팔꿈치를 세운 상태로 계셔도 좋고요. 주먹을 두 개 쥐어서 이마가 닿게 또는 하나, 여러분이 가능한 자세를 취하시고 나의 고관절이 제자리를 찾을 수 있게 유연성이 좋아질 수 있도록 최대한 크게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몸의 긴장을 풀어줄게요. 자, 이제 내 몸을 자리에서 일으켜 다리는 뒤로 보내시고, 자, 지금 두 쪽, 오른쪽, 왼쪽 방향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특별히 불편한 쪽 계실 거예요. 또는 나는 골반이 왼쪽으로 돌아갔다 하시면 왼다리를 앞으로, 오른쪽으로 살짝 돌아갔다 하시면은 오른다리를 앞으로 하셔서 나에게 꼭 필요한 방향으로 자세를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나의 골반은 굉장히 건강하고 오로지 유연성을 위해서 자세를 취한다 하시면 제가 지금 반대 방향으로 바꿔주세요 할 때 반대쪽으로 바꾸시면 돼요. 여러분의 필요한 방향으로 자세를 취하셨다면 몸의 긴장을 푸시고 아주 크게 천천히 호흡할 겁니다.
특별히 불편한 곳이 없거나 골반의 균형이 아주 좋으신 분들, 유연성을 기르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다리의 방향을 반대쪽으로 바꿔주세요. 수고하셨어요. 천천히 내 몸은 자리에서 일으켜 다리는 뒤로 보낼 거고요. 역시 나의 골반을 양옆으로 살살 움직여서 아마 한쪽으로 오래 하셨다면 고관절이 살짝 불편한 느낌이 계실 거예요. 부드럽게 풀어주겠습니다. 자, 이제 melting heart 포즈입니다. 골반 아래 무릎이 오도록 양팔은 천천히 앞으로 보내 어깨를 지그시 누르며 이마나 턱이 바닥에 닿게 편안하게 눈을 감고 몸의 긴장을 풀며 크게 천천히 호흡합니다.
자, 이제 내 몸을 자리에서 일으킬 거고요. 다리는 앞으로 보내 자리에 앉을게요. 다리를 앞으로 골반 너비 정도로 뻗은 상태에서 발끝에도 힘 빼시고 무릎에도 힘을 빼셔도 좋아요. 상체는 앞으로 등이 동그랗게 말려도 좋으니 그대로 툭 떨구시고 나의 목과 등과 허리를 이완하는 느낌으로 상체는 앞으로, 발목에 힘 빼셔도 좋고 무릎에 힘 빼셔도 좋아요. 그저 몸을 앞으로 떨군 상태로 크게 천천히 호흡합니다. 자, 이제 바닥을 밀어 내 몸을 자리에서 일으킬 거고요. 발바닥을 붙여주세요. 뒤꿈치가 완전히 바닥 몸에 닿지 않아도 좋아요. 뒤꿈치는 몸쪽으로 가볍게 당기시고 다시 한번 등이 동그랗게 말려도 좋으니 상체는 앞으로 편안하게 내려 긴장을 푸시고 호흡합니다.
좋아요. 바닥을 밀고 자리에서 일어날 거고요. 이번엔 나의 왼다리가 먼저, 오른다리가 위쪽으로 오게 나의 정강이끼리 서로 이렇게 겹쳐주세요. 하지만 고관절의 유연성이 너무 좋지 않아 이렇게 무릎이 많이 뜨고 너무너무 아프시고 도저히 상체를 앞으로 숙일 수 없다 하시면 나의 오른발 뒤꿈치를 조금만 몸쪽으로 가져오셔도 좋아요. 하지만 가능하시다면 정강이를 겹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천천히 상체는 앞으로 낮추시고 고관절에 자극이 올 거예요. 고관절에 오는 자극을 민감하게 받아들이면서 몸의 긴장을 푸시고 호흡합니다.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시고 발을 반대쪽으로 바꿔줄게요. 반대쪽으로 바꿔 역시 정강이끼리 서로 겹쳐지게 해주시고 내 몸은 앞으로 낮춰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시면서 몸의 긴장을 풀고 호흡합니다. 자, 이제 천천히 바닥을 밀면서 자리에서 일어날 거고요. 아마 양쪽을 모두 해보셨을 때 내가 특별히 불편한 쪽이 있을 거예요. 또는 나의 골반이 한쪽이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만일 왼쪽 고관절이 이렇게 살짝 올라가 있다면 오른 다리를 위쪽으로 해서, 저는 오른쪽 골반이 위로 살짝 올라갔기 때문에 왼 다리를 위쪽으로 해서 상체를 앞으로 낮추겠습니다.
다시 한번 몸을 앞으로 낮추시고 또는 골반의 균형이 굉장히 좋으시다면 제가 지금 반대로 바꾸세요 할게요. 양쪽을 모두 한 번씩 더 자세하시면서 고관절의 유연성에 노력을 기울여 볼게요. 지금 양쪽을 모두 하시는 분들은 반대쪽으로 바꾸시면 돼요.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면 그냥 내가 느꼈을 때 특별히 불편한 쪽으로 해주시면 돼요. 천천히 바닥을 밀면서 자리에서 일어날 거고요. 고관절이 많이 불편하실 거예요. 천천히 무릎을 들어서 손은 뒤로, 다리는 양옆으로 왔다 갔다 움직일게요.
다시 한번 이번엔 나의 왼쪽 뒤꿈치가 몸쪽으로, 오른쪽 뒤꿈치가 그 앞쪽으로 오게 다리에 편안하게 앉아 상체를 양옆으로 왔다 갔다. 자, 얼추 고관절의 균형이 다 맞춰졌을 거예요. 하지만 평소 다리를 꼬는 습관, 바르지 않은 자세는 다시 틀어진 나의 고관절을 제자리로, 틀어진 상태로 돌아가게 할 겁니다. 이번에 발을 바꿔 오른발 뒤꿈치 몸쪽으로, 이번에 상체 앞뒤로 왔다 갔다 할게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 자세를 바르게 하시고 나의 몸을 굉장히 민감하게 체크를 하세요. 그래서 바른 자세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복근 강화나 코어 강화, 허리 근력을, 척추 기립근을 강화하신다면 바르고 튼튼한 골반을 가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다시 한번 무릎을 들어 양옆으로 왔다 갔다. 이렇게 인요가로 딥 스트레칭을 오래 해주신 다음에는 조금 움직임이 불편하고 불편한 느낌이 지속되거든요. 가볍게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몇 가지 동작 하지는 않았지만 시간은 꽤 흘렀죠? 네, 인요가가 이렇게 딥 스트레칭을 오래 할 수 있는 그런 요가 종류입니다. <laughs> 여러분의 골반의 건강 항상 자기 몸을 민감하게 체크하시고 움직여주시면 튼튼한 골반 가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까지 <laughs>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하고 인사할게요. 나마스테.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